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일 하락 전환된 종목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데드크로스 나온 거 볼게요. 삼 퍼센트까지만 볼게요. 삼 퍼센트 이상. 그 이하는 좀 뭐랄까 페이크일 수 있어요. 아비코전자 같은 경우. 음, 이런 거는 예, 그 크게 하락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여기, 여기 바닥, 예, 요거를 이탈하지 않으면 횡보로 봅니다. 음, 그 삼 퍼센트 이상만 볼게요. 에코아이 볼까요? 에코아이. 에코아이. 그러니까, 예. 음, 여기도 엄밀히 말하면 여기, 예, 요 시가, 음, 만 칠천십 원 이탈하지 않으면 갑니다. 요걸 이탈하지 않고 반등이 나오면. 근데 우리나라 주식 거의 다 그래요, 지금. 예, 그 팔월 육일 날 엄청난 하락 나왔을 때 그때가 최저점입니다. 음, 그리고 그린케미칼 도, 예, 화학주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예, 예, 하락 추세 전환. 다만 이제 약간 이제 이 양봉을 아래로 밀고 내려오면 사실 좀 그래요. 기분은 별로 안 좋아요. 다만 여기, 음, 시가 오천육백 원까지는, 예, 지, 예, 지켜본다. 예. 그린케미칼. 음. 이게 한번 이게 음봉이 장대 음봉은 이게 문제예요. 한번 만들어지면 쭉 밀고 내려올 확률이 높은데 이게 또 오천사백구십 원을 지켜주느냐, 그건 또, 이, 또 다른 문제. 음, 근데 저라면 <laughs> 저는 일단 손절하고 봐요. 엠게임, 음, 게임주도 잘 나가다가, 음, 엠게임 하락 전환됐습니다. 이거는 확실히 하락 전환입니다. 예, 여기서 한번 급등하고, 예, 기술적 반등하고, 예, 내려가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엠게임. 이거 빨리, 예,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을 지켜주지 못하고 내일도 음봉 나오면 얘 진짜 내려가는 건데, 저는 이런 자리에서는 좀 그래요. 예, 절반이라도 털어야지. 이거 좀 불안한데. 다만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지켜줄지 알 수가 없다. 얘가 시세 내고 이거는 예, 쌍봉 시세 내고 내려가는 자리, 이렇게 내려가는 자리. 요 이십 선이 저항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
음. 얘는 최근에 급등을 해줬기 때문에, 예, 좀 쉴 것 같기도 해요. 음. 요 이백이십사 일선 아니면 여기, 여기 백이십일 선 있죠. 백이십, 백이십일 선, 예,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 횡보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한국무브넥스, 엘엑스세미콘, 에이프로. 하, 엘엑스세미콘 볼까요? 음, 참 반도체 <laughs> 끝도 없이 하락하네요. 월봉 보세요. 예, 오선이 꺾였죠. 끝도 없이 하락하죠. 음, 주봉도. 예, 일봉으로 보면 또 얘도 여기 쌍바닥인데, 예, 내 이게 참 이게, 이게 또 장대 음봉인 게 문제예요. 이러면 또 내일도 음봉 나올 확률이 커요. 이걸 지켜주지 못하면, 예, 추가 하락 계속 가속화됩니다. 음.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반도체, 우리나라 반도체에 좋은 일이 없다고 봐야겠죠. 예. 다 뭐 지네들이 다 뭐 공장을 다 지네 미국에 세워야 된다고 하니 참 보조금도 안 주겠다고 하니. 디비하이텍 얘도 지켜줄 줄 알았더니 아 이것도 좀 여기 지켜줘야 돼 여기. 예. 음. 예. <clears throat> 지켜줘야 되는데, 예? 주봉으로도 여기 쌍바닥을 지켜줘야 돼. 이탈하지 않고, 어, 지켜준다면, 예, 상방으로 볼 수 있지만 지금 보니까 이십 선에 저항받고 있네요. 주봉으로는 이십 선에 저항을 받고 있고 일봉으로도 뭐 이십, 이십 선에 저항, 이십일 선에 저항을 받고 있네요. 아, 트럼프가 대통령 된다고 하면서 트럼프 관련주, 대북 관련주, 그러니까 대, 그러니까 근데 특이하게 방산주도 올랐더라고요. 아, 참. 음, 비트코인 관련주, 그 다음에 그 대북 관련주 있죠? 아난티 같은 거, 일신석재, 그 다음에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때 비트코인 관련주 오르고, 그거 다 떨어진 것 같아. 그 외에는. 아, 원전주 일부, 일부, 일부 원전주 빼고, 일부 원전주, 재건주, 대북 관련주, 방산주, 그거 빼고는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사실 일봉보다도 예, 주, 이, 어, 요거, 요거, 요거 주봉으로 보는 데드크로스가 확실해요.
음, 다보링크 제가 이거 어제 방송했었죠. 이거 더 떨어진다고. 예, 장대 음봉은 불길하다고. 이런 주식은 예, 적자가 심한 주식일 거라고. 내년에 거래 정지 상폐될 수도 있는 주식이다. 근데 신원종합개발 얘 왜 떨어졌을까요? 음, 건설주인데 그죠? 애머릿지, TCC스틸, 예, 이차전지 관련주인가? 예, 서플러스글로벌, 교촌에프앤비, 사조산업. 사조산업 어제 떨어진다고 했죠? 브릿지바이오, 넥스턴바이오, 음, 브릿지 바이오테라퓨틱스. 예, 제가 아마 여기서 분석을 했을 거예요. 예, 예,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예, 내려갈 확률이 높은 자리다. 음, 한번 하락하면 계속 하락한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쭉 올라온 주식은 한 육 개월은 안 본다고 생각하는 게 편해요. 설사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해도 내 것이 아니다 생각하고 이렇게, 예, 상승을 탄 주식은, 예, 안 보는 게 마음 편합니다. 한 육 개월 보지 말아야 돼요. 예, 진짜로. 혹시 하고 들어갔다가 또 이, 예, 하락 봅니다. 거의 그래요. 넥스턴바이오, 어, 넥스턴바이오도 시세를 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라고 봅니다. 보세요. 이게 고점 찍은 주식은 결국 떨어져요. 거의 쌍봉이에요. 시총이 작겠죠? 예, 작은 주식들이 이게 무빙이 그렇죠. 음, 알티캐스트, 드림씨아이에스, OCI홀딩스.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해리스 관련주인데, 예, 트럼프가 된다고 하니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이게 내일도 떨어집니다. 예, 장대 음봉 진짜예요. 그래서 손절을 아니다 싶으면 빨리 해버려야 돼요. 딥노이드, 동국산업, ISC. ISC 제가 어제 분석 이것도 해드렸죠. 예, 하락하는 거는 장대 음봉은 또 다른 장대 음봉을 부른다고. 예, 음, 랩지노믹스, 로체시스템즈, 웹스, SK아이이테크놀로지, 예, 진짜. 예, 뭐, 이차 전지, 전기차 이차 전지 관련주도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랩지노믹스도 이제 더 상승의 힘을 잃었죠. 예, 이렇게 한번 급등낸 주식은 역시 육 개월 이상은 보지 말아야 된다. 전고 가기 힘들다. 예, 여기, 여기가 이제 더 이상 못 가고 내려오는 자리죠. 음, 한번 음봉이 만들어지면 계속 하락한다. 음.
내렸다가 반등했다 내렸다가 다시 쭉 내려가는. 이게 이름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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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랩지노믹스도 예, 여기 백이십일 선까지 이탈해버리면 에휴, 답 없죠 뭐. 음. 음. 한번 하락하는 주식은 계속 하락한다. 로체시스템즈, 웹스, SK아이이테크놀로지, 감성코퍼레이션, 레오, 레몬, 어제 레몬 해줬죠. 레몬 떨어진다고. 아이씨티케이, 레몬. 예, 한번 이렇게 음봉 맞은 건 또 음봉, 음봉, 음봉. 양봉으로 돌아서기 전까지는 계속 음봉. 음. 신원종합개발은 왜 그럴까요? 아, 이유가 있겠죠. 아휴, 어휴. 최근에 좋았네요. <laughs> 하지만 요때 안 좋아요. 요때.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되면 안 좋아요. 시총이 에이구 삼백삼십팔. 에이, 이런 주식들이 이렇게 무빙이 드라마, 무빙이 드라마틱해요. 그 다음에 역배열 차트 종목 볼게요. 음, 다보링크 아까 봤죠. 우리바이오 역시 떨어졌네요. 에, 트럼프가 된다고 하니까 해리스 관련 주식이 폭락을 해버렸죠. 폭락. 장 초반엔 예, 좋다가 예, 열한 시부터 후두두두두둑 아마 그때부터 결과 발표 나기 시작했나. 후두두둑. 예. 요때 쌍봉 찍고 후파동 다시 가나 했더니 예, 역시 하락합니다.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여기까지는 떨어지겠죠. 뭐. 예, 여기 시가, 어, 이천팔백칠십 원은 지켜줘야 하는데 모르죠. 알 수가 없죠. 장대 음봉은 예, 내일 또 음봉을 만든다. 한국 페레레 어, 얘도 음, 음, 한번 예, 역배열. 예. 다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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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아, 십이만, 아, 백이십일 원, 백이십일 원을 지켜주면은 저기 하지만 이런 주식이 의미가 있을까요? 시총이 백십억. 에이, 보나마나 적자. 아유, 이거 정보도 없네. 이런 주식 절대 하지 마세요. 알았죠? 정보도 없네, 정보도. 뭐 이런, 예, 이런 거 절대 보면 안 돼. 오성 첨단소재 이것도 의료용 테마, 우리바이오도 그렇고 오성 첨단소재도 같이 같은 테마로 묶인 주식이에요. 해리스 관련 주식이에요. 자람 테크놀로지, 대주전자재료, 얘도 약간 이차전지 성질이 강하죠. 대, 약간이 아니고.
음. 얘도 이렇게, 예, 여기서 못 가, 계속 다지다가 못 가고 얘 하락 전환되면, 예, 내일도 음봉입니다. 미리 물타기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이것도, 예, <laughs> 한화솔루션도 마탱이가 갔겠네. 음, 해리스 관련주는 다 저도 던져버렸어요. 이게 낌새가 안 좋아서. 한화솔루션 장대 음봉입니다. 내일도 내립니다. 오늘 팔 퍼센트 넘게 떨어졌죠? 예. 에이치디 현대 에너지 솔루션도 현대 에너지 얘도 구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예, 조짐이 다 안 좋으면 다 던져버려, 던져. 신원종합개발, 피엔티, 음, 에스디엔, 에스디엔도 친환경 주식인데 날아갔고, 피엔티 역시 날아갔습니다. 예. 음봉은 또 다른 음봉을 부른다. 씨에스 베어링 이것도 친환경 주식이죠. 씨에스 윈드랑 한농화성 이차전지 관련 주죠. 비엘팜텍, 씨에스윈드, 대명에너지 다 친환경 주식 다 날아갔네. 에이치에스 효성 첨단소재, 에스케이씨, 코스모 신소재 이차전지죠. 포스코 퓨처엠, 예, 아유 낌새 안 좋은 것 같아서 다 던졌어. 한화솔루션, 사조산업, 크레오 에스지, 셀바스 헬스케어, 에, 포니링크, 음, 셀바스 헬스케어, 음, 흐름 좋을 것 같더니 장대 음봉 나왔네요. 하지만 여기를 지켜줘야 돼. 여기, 여기 지켜줄 수 있을까요? 이게 장대 음봉 나오면 이게 불안해. 여기. 내일도 음봉이다. 음, 포니링크, 피엔티엠에스, 엔에프씨, 피노, 삼화알미늄, 신흥 에스이씨, 알맥, 드림씨아이에스, 에드바이오텍, 바이오텍, 롯데에너지배터리, 예, 전기차 관련주, 예, 삼성 에스디아이 전기차 관련주, 엠플러스, 차이 커뮤니케이션, 한중 에이씨에스, 이엠텍, 퓨처캠, 케이씨씨, 이지트로닉스, 제이엔티, OCI홀딩스, 예, 친환경 주식이라 날아갔죠. 동화기업, 솔브레인홀딩스, 캠트랜스, 한국비엔씨, 엘지화학, 예, 이것도 약간 이차전지 성질이 강합니다. 포스코홀딩스, 아, 야, 진짜. 예, 그 카페에 포스코홀딩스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 진짜 속이 타겠네요. 아이고, 얘 진짜. 얘 지지라인도 이탈해버렸네. 이거 또 내일도 음봉. 아, 샘씨엔에스, 제주반도체, 테이팩스, 사조씨푸드, 신성이엔지, 씨엠플러스, 맥스트, 미코, 메디아나, 지매트릭스, 케이씨티씨, 상신이디피, 디아이씨, 현대차. 아, 예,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현대차, 기아차 뭐 안 좋다는 거죠 뭐. 예, 역배열이네, 역배열. 역배열 진행되고 있죠. 근데 기아는 조금 아, 반등했었는데 기아는 그래도 안 죽네요. 죽는 건 아니고 약간 예, 조정인 것 같아요. 근데 현대차는 예, 안 좋네요. 안 좋아요. 역배열 진행 중입니다. 역배열은 정배열 되기 전까지는 계속 흐릅니다. 음, 다보, 마그네틱, 예, 케이아이엔엑스, 라파스, 인벤티지랩, 아이씨디, 웹스, 한국무브넥스, 신성델타테크, 오킨스전자, 아스플로, 자비스, SK아이이테크놀로지, 나노캠텍, 코세스, 파워로직스, 화신, 선바이오, 에스에프에이, 이노메트리, AP헬스케어, 더 이엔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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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에스이, 어휴, 가스주, 예, 가스주가 내려가네요. 예, 추우면 가스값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음, 이상하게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중동 분쟁, 그 이스라엘 전쟁하는 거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이거 막을 수도 있겠다 싶으니까 예, 유가 관련주가 내려가는 것 같아요. 예, 흥구석유도 내리막이고 한국석유도 예, 음, 음봉으로 마감됐죠. 음. 뭐 좀 힘은 약하지만. 음. 에스에너지, HLB제약, 엠에스오토텍, 해성디에스, 퀀타매트릭스, 휠라홀딩스, 손오공, 켐트로닉스, 니노공업, 대원미디어, HLB글로비어, 판, 글로벌, 판타지오, 토니모리, 에스디바이오센서 이상입니다. 예, 하락 전환된 종목, 그리고 역배열은 하락이 지속되는 종목입니다. 근데 역배열도 잘 살펴보시면 음, 그 바닥을 다지는 종목들은 겁을 먹지 않아도 돼요. 데드크로스도 그렇고. 근데 바닥을 이탈해 버렸다. 그러면 진짜 안 좋아요. 휠라홀딩스가 음, 아유 보세요. 와, 이거 진짜 휠라홀딩스 <laughs> 얘가요 시총이 작은 주식도 아닌데 움직임은 뭐 세력주 같아요. 아주. 그러더니 와 계속 역배열 진행됐네요. 에이, 에이.
휠라홀딩스 사람들 요즘 골프 안 치죠? 코로나 때는 골프를 쳤는데 음, 요즘 골프 칠 돈도 없고 여유도 없는지 아무튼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은 음봉, 이거는 기술적 반등, 음봉, 월봉도 음봉, 어, 어, 그쵸, 하락 추세죠. 예, 잘 대응하셔야죠. 음, 어떻게 좀 하락 전환된 종목을 보면 아, 일찍 손절해야겠다는 생각 안 드세요? 도움이 좀 되라고 제가 이런 방송을 하는데 약 올리려고 <laughs> 방송한 건 아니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면 안 된다, 이렇게 대응해야 된다 라는 뜻에서 예, 방송을 하거든요. 자, 보세요. 휠라홀딩스는 예, 사실 여기서는 한번 이백이십사 일선을 예, 지켜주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기, 여기 양봉, 음봉, 여기 양음 만나서 이렇게 내려갈 때는 다 하락 전환이에요. 하락 전환. 물론 또 여기서 음양이면 아, 반등 나오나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쌍바닥 나오기 전까지는 예, 장담이 안 돼요. 그러니까 외바닥이죠. 외바닥. 여기서는 외바닥. 그러니까 쌍바닥은 뭐예요? 적어도 비슷하거나 여기가 올라가야 되는데 약간 비슷해졌나요? 이렇게는 안 돼. 약간 좀 이렇게 좀 텀이 좀 넓어야지. 이렇게 짧은 건 안 돼. 예. 이렇게 저점이 낮아지는 자리에서는 매수하면 안 된다. 예. 장대 음봉은 또 다른 음봉을 부르니까 매수하거나 신규 매수하거나 물타기 하시면 안 된다. 오늘 의미 있는 가장, 어, 큰 하락을 보여준 것들이, 음, 해리스 관련주, 우리바이오, 오성첨단소재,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 드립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오늘 우세했던 종목은 어떤 종목일게요? 예, 트럼프 관련주. 트럼프 관련주 뭐 있어요? 대북 관련주. 그 다음에 재건 관련주. 전쟁을 끝내고 예, 재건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재건 관련주. 또 비트코인 관련주. 그다음에 그것과 상관없이 또 바닥에서 좀 다지고 있는 종목이 원전 관련주예요. 잘 찾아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